이 기부기금에 이름을 지어주시죠.
뭐야.
희망의 벽으로 할게. 벽은 막으라고 있는 게 아니라 보호하라고 있는 거지.
야, 너무 좋았다. 저 드디어 들어갑니다. 기다리고 기다렸다. 데히야 딱대. <laughs> 자, 스택이요? 없습니다. 스택 없는 상태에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쳤다. 와, 이럴 줄 알았다니까. 내가 약간 이런 운이 있다고. 내가 내가 이런 운이 있다고. 야호! 야호! 바로 끝나버리네. 일 돌 도전합니다. 와! <laughs> 아, 어떡하지? 아. 아니야. 아. 아까 남, 남자 데히야 나올 거라고 한 사람 나와. 오케이. 아, 이게 뭐야. 아. 아. 아, 데히야. 너 내 애정캐가 되라. <gasps> 노란 거다. 노란 거 나왔어. 아씨. 어서와. 아니, 전설 임무를 하고 안 해줄 수가 있냐고.
오케이.
나 이제 사나이 클럽이야. 나 이제 사나이 클럽이야. 누굴까? 아, 모나 나쁘지 않지. 돌파됐네. 나왔다. 아, 어서와 데히야. 으아, 드디어 이돌이다. 내가 진짜 내가 이런다니까? 아니, 제가 꼭 한번 천장을 치고 나면 그 다음 십 회 때 꼭 나와주더라고. 웬만하면. 삼돌 가냐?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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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삼돌 됐다. 아, 하나 더는 욕심 없. 아, 와, 뭐야? 이게 돼? 망해라 라고 해도 난 안 망했죠? 와, 와, 이렇게 비틱은 처음인데? 아이, 왜 원팔이에요? 이럴수록 저랑 가까이 지내야 제 기운을 받아가시는 거죠. 제발! 아, 아, 진짜 고봉밥이었다. 탈탈 털어서 캡도다제! 근데 이 누구냐가 문제지. 자, 일단 오돌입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 부탁합니다. 제발.
승장 훌쩍 하얗게 불태웠다. 상하차 할 사람! 상하차 하실 분!